찍고 있어 지금?
빛 드니까 이렇게 준비하잖아. 어, 찍고 있어.
아니, 찌르자.
자기는 어떻게 하나 보자.
뭘 어떻게 빗질?
어.
네.
기분이 좋은 것 같은데?
아니, 좋아? 시원해?
기분이 좋네.
좋지.
그릉그릉 소리 내는 거 봐.
아니? 아, 좀 누워봐, 엎드려봐. 평소처럼.
아니, 그렇게 하고 알아서 뒤집어져. 어.
옳지, 옳지. 이거 시원해. 이쪽, 이제 이쪽.
<laughs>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이쪽 해줘.
간지러웠나 봐.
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.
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
<laughs>
어, 뭔가 지금 이제 <laughs> 어, 그, 그니까 입을 살짝 벌렸었어.
좀 있으면 끝날, 끝날 것 같은 분위기인데. 쳐다보, 쳐다보는 게. 아니야. 더해? 좀 더?
<laughs> 물으려고 아까 입을 살짝 벌렸어. 엉덩이 그래도 드는데?
어, 어디가, 어디가?
간다.
저 물티슈 또 와.
응. 준비하고 있어.
아니, 일단 세수부터 좀 하자. 세수. 옳지, 옳지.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, 아이고 시원해.
어, 잘하네, 저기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리 앞발도 하고, 한쪽 발도 하고.
어이구, 잘한다.
어, 배는, 배, 배는 안 할게, 안 할게. 배, 꼬리야, 꼬리. 어, 쭉. 시원하잖아. 어, 쭉. 다니야. 어? 너 어차피 발톱 깎아가지고 지금. 어?
엉덩이 싫대.
그만하래.
응. 아니, 잘했어.
일단아, 다니? 좀 양생이 만족스러운가 봐. 응? 표정이 아주 그냥 만족스러운 표정이네.